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지금 매장에 올뉴카니발 차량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열차단 썬팅 기존에 되는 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애니가드 코코나인으로 재시공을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지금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9인치 제품 있죠? 이 제품 탈거하고 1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7870 최신 버전으로 교환할 예정입니다. 자, 썬팅하고 작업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부지런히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열차단 썬팅 시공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안드로이드를 탈착할 차례군요. 지금 다른 회사 제품이 달려있는데 이거 그대로 탈착하고 13인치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네, 올뉴카니발 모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열차단 썬팅 애니가드 코코나인으로 전체 시공을 했고요. 색깔 이쁘죠? 네, 열선도 손상 없이 깨끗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13인치로 변경을 했는데요. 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기존에 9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달려 있었는데요. 지금 13인치로 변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PIP 기능, 한쪽은 티맵, 한쪽은 유튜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핸들 리모컨 그대로 연동 가능하고요. 전에 달려있던 안드로이드가 미등 연동이 안 됐었는데 미등 연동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화면을 내려보면 미등을 켜면 이렇게 지금 내려갔죠? 좀 어둡게 해놓는 게 좋아요. 자, 미등을 끄면 자동으로 밝기가 조절되고요. 자, 후방 카메라는 AHD 카메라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거 연결을 해드렸고요. 노이즈가 있었는데 노이즈도 개선 작업 해드렸습니다.
CAN 통신을 통해 공조기 표시 연동되고요. 문 열림 표시나 이런 것까지 다 지원이 됩니다. 7870 제품이라 속도도 엄청 빠르죠. 자, 올뉴카니발 열차단 썬팅 시공과 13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